앞으로는 이제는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동서로 도심 방향 감전에서 진양 쪽으로는 지체 시작이 되고요. 반대 외곽 방향 건대골 부근부터도 차속도 올리고 있습니다. 범영로 도심 방향 원동에서 수영터널 벗어날 때까지 속도 내려가 있습니다. 현재 중앙대로 역시 운정에서 성동 삼거리 쪽으로 계속해서 삼전 쪽으로 신호대기 시간 길어지고 있고요. 이렇다 보니까 거제대로도 하마정에서 성동 쪽으로는 구간 속도 내려가 있습니다. 간송로 따라서 연산 쪽으로도 지체와 서행 이어지고 있고요. 현재 만덕대로 미남 방향 송당에서 만덕교차로 지나기도 어렵습니다. 대리운전의 대명사 16003333 뒷골 대리운전 제공 KNN 교통정보 송영화입니다.
김무성의 대리 1600 3333 으 1600 3333 대리 달려가으리 1600에 3333 불러라.
건물주 여러분, 건물 시설 관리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전문기업 올케어 시스템에 맡기십시오.
월 2, 30만 원으로 수리, 보수, 긴급 출동부터 CCTV, 방역까지 완벽하게 all care 해드립니다.
건물 시설 관리의 모든 것 올케어 시스템.
상담 1544-6601, 1544-6601.
전 자전거 국가대표 코치 진보건입니다. 요즘 자전거 펑크 때문에 욕보시죠? 그래서 타누스 타이어를 추천합니다. 무게 부담 없이 잘 나가거든요.
평생 펑크 없는 자전거 타이어, 타누스 타이어.
자전거 출퇴근 분께 직방입니다.
왕종근입니다. 생탁 준비하셨나요?
모두가 생탁 생탁.
오우, 맛이 살아있네. 좋은 친구 변함없죠?
생탁이 탁 땡긴다니까요. 사랑해요 생탁. Very good.
역시 생탁, 그 인기가 여전하죠?
부산 99.9, 기장 양산 96.3, 창원 102.5, 진주 105.5, 거창 106.7MHz. 700만 청취자와 함께 만드는 KNN 파워 FM입니다.
빠르고 스마트한 5천콜 대리운전 부산, 김해, 양산.
부산 김해 양산 55에 5000번, 5000콜에서 9시를 알려드립니다.
지리가 9시를 알려드립니다.
애니메이션 영화 라이온킹의 이 명대사 기억하세요? 하쿠나 마타타. 우리말로 하면 한마디로 잘 될 거야 라는 뜻이죠.
약 700m 앞 시속 80km
근심 걱정 모두 떨쳐버리고 잘 될 거란 마음을 먹는다면 하쿠나 마타타, 진짜로 잘 될 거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약 300m 앞 시속 80km 구간입니다.
12월 9일 금요일, 오늘은 수많은 날들 중 한 날이지만 또 나라의 운명을 가를 역사의 날로 기록될 시간이기도 해요.
잠시 후 시속 80km 구간입니다.
모두가 숨죽여 바라보는 그곳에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 그리고 또 한 번 어떤 역사가 펼쳐질지 오늘 하루 아마 많은 분들이 숨죽인 마음으로 긴장 속에서 보낼 것 같은데요. 그래도 우리 하쿠나 마타타, 잘 될 거란 마음으로 지켜보자고요. 금요일 아침에 달달한 쉼표 생생라디오, 전 김아라입니다.
지치나요? 힘이 드나요? 그대여 힘내요. 그대에게 우리가 있으니 이 노래 어떤가요? 기분이 좋아지나요? 지친 그대 가슴속에 희망이 되고 싶어요.
기분이 좋아 노래 불러 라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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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노래 어떤가요? 행복해지나요? 힘든 그대 얼굴 속에 미소가 되고 싶어요.
세렝게티의 하쿠나 마타타, 그래요. 다 잘 될 거예요. 이 노래 듣고 있으니까 정말 잘 될 것 같잖아요. 네.
샵 2302 건당 50원 여러분의 출첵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분 좋다고 하는 문자가 막 도착하고 있어요. 이 기운을 받아서 잘 될 것 같네요. 오늘 기분 좋으세요? 네. 불금이라서 그런가? 9190님, 오늘은 출근길도 신나고 그냥 기분이 막 막 좋은 아침이네요. 오늘 하루는 한껏 들뜬 기분으로 보내봅니다. 출첵합니다. 주셨고요. 광양의 김 사장 출첵입니다. 간만에 회의도 없고 여유가 생긴 오전이에요. 차 안에서 구름 한 점 없는 하늘과 바람에 흔들거리는 갈대를 보고 있으니 힐링되네요. 하쿠나 마타타, 아수라발발타, 수리수리 마수리, 뭐든지 잘 될 하루 되세요. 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개개인도 다 잘 되고 국가도 잘 될 수 있는 날이 됐으면 좋겠네요. 날씨 볼게요. 안개가 많이 낀 아침인데요. 최근 안개 때문에 전국 곳곳에서 다중 추돌 사고가 발생하고 있어요. 이럴 때일수록 과속운전, 안전운전 하셔야 됩니다. 오늘 부산 경남 아침까지 흐리다가 낮부터 차차 맑아지겠고요. 경남 내륙으로는 산발적으로 몇 방울 떨어지는 곳도 있습니다. 낮엔 부산 12도, 진주 11도, 통영 12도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지만 오후부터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바람도 강하게 불고 기온 좀 떨어지겠습니다. 주말엔 대체로 맑은 가운데 부산 1도, 거창은 영하 6도로 출발해서요. 낮 기온 7도에서 10도 선에 머물겠고요. 바람이 강하게 불어서 체감온도가 더 떨어진다고 합니다. 따뜻하게 보내셔야 돼요. 샵 2302 건당 50원 여러분의 문자 출첵 꼭 듣고 싶은 곡 오늘따라 꼭 이 곡 듣고 싶다. 그런 거 있으시면 올려주시고요. 일요일날 예약 신청곡도 받습니다. 일요일날 10시부터 10시 50분까지 저희가 예약 신청곡 올려드릴 거거든요. 그때나 듣고 싶은 곡 있는데 뭐 한 곡 아니라 여러 곡도 괜찮아요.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생생라디오 1, 2부 KCC 대선주조 고영주택 영일위드프라임 동네 온천동 지역주택조합 685 오토모빌 경동 스마트홈 SH 트리플 드라이버 하늘고속 골드스텔라 삼정 ENC 함께합니다.
지금부터 5초간 당신에게 편백나무 숲을 선물할게요. 5초로는 아쉽죠? 그럼 집을 숲으로 바꿔보세요.
KCC 바닥재 숲은 편백나무 오일을 더해 아이 있는 집도 안심입니다.
KCC 숲에서 사세요. 안녕하세요. 부산 이지블루 박기량입니다. 순하다, 독하지 않고 부드럽다는 뜻이죠. 순시도 그렇습니다. 독하지 않고 부드럽죠. 천연암반수 100%, 마테차와 벌꿀을 넣어 부드러운 달콤함도 가지고 있습니다. 순하다, 순하다. 16.9도 프리미엄 소주 순시.
처음입니다.
마산 최대 4,300여 세대 규모 아파트.
반했습니다.
교통, 환경, 교육 등까지.
사랑합니다.
구조가 튼튼하고 생활 공간이 편리한 창원 월영 대형 아파트. 문의전화 하루 사고 두렵지도.
있어서
미드필 교통정보입니다.
약 1km 앞 충돌 흉터가 있습니다.
안민동 미드필 하임에서 창원 국가산업단지까지는 출퇴근 시간 상승 정체와 아무 상관이 없다고 합니다. 출퇴근은 빠르게, 생활과 휴식도 빠르게. 안민동 미드필 하임 12월 2일 오픈 05275-0178 영일개발. 언니, 방적산장 아래에 새로운 아파트가 들어선대. 아, 두비앙 에코일 아파트 사직구에서 도보 3분 거리라던데? 착한 분양가에 편리한 사직생활권이라 더 좋잖아. 중소형 신평면으로 실속까지 꽉! 달콤한 신생활 두비앙 에코일 문의 051-503-2200 금산건설.
아우디의 새로운 프리미엄, 아우디 공식 인증 중고차 전시장에서 시작됩니다. 101가지 품질 점검, 투명한 정비 이력과 금융 혜택, 중고차 구매부터 판매까지.
Audi Approved Plus.
아우디 공식 인증 중고차 유카로 오토모빌 남천 전시장 923-0055.
첫 만남에 가슴 뜁니다. 기대되는 생활에 설렙니다. 양산 첫 번째 나의 두산 위브.
1337세대 프리미엄 대단지 양산 두산 위브 가장 높은 가치와 빛나는 자부심으로 짓겠습니다. 성공의 기대죠. 055-386-1700 두산중공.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생생라디오 함께하고 있습니다.
약 700m 앞 시속 100km 구간입니다.
수기남친은 오늘도 출첵 추워진다고 하니까 가서 따뜻하게 입으시고요. 즐겁고 신나고 좋은 방송 부탁해요. 즐겁고 신나고 좋은 방송. 아우, 상당히 부담되네요. <laughs> 네, 수기남친님.
약 300m 앞 시속 100km 구간입니다.
은성함 출첵합니다. 오늘 잘 보내고 나면 내일은 사랑스러운 토요일이에요. 다들 힘내셔요. 진짜 내일 22명 됐어요.
잠시 후 시속 100km 구간입니다.
검색어 밤새 안녕.
검색어 야 검사 안녕 남경 씨 나오셨습니다. 목요일날 전수진의 하이힐에 나오는 남경 씨와는 다른 남경 씨죠? 네, 그렇습니다.
다른 분이죠? 네, 어제 그분 어제 내가 못 들었어요.
네. 어제 그분은 선물을 별로 안 사가고 갔다고 전수진의 하이힐에. 네.
아, 맞 그 부분 들었어요. 정말 많이 많이 혼나더라고요.
네, 그래서 애정이 좀 다르다.
<laughs> 지금
<laughs> 생생라디오는 뭔가 선물이 있었는데 애정이 다르다. 이런 거 한 번씩 또 일러주시네요. 감사합니다. 자, 못 들었는데 4643님 감사하고.